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라라라라라라라라 레이지. 오랜만에 하려니까 참 부끄럽군요. 제가 이런 식으로 방송을 했었나 봅니다. 부끄럽군요. 여러분들이 걱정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그래서 다시 한번 몸이 좋아졌어요. 몸이 좋아졌고, 원래는 이제 지금 생방 보시는 분들은 제가 내일부터 원래 방송을 하기로 했었는데 갑작스럽게 이게 또 라인 레인저스가 저를 방송을 하게끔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요거 이제 할로윈 이벤트가 떴습니다. 10월 15일, 오늘 지금 15일이죠. 오늘부터 31일까지 말일까지 한정판 할로윈 레인저 100% 획득 찬스입니다. 10 플러스 2 300루비가 드네요. 거지 같네. 그렇지만 병원에 있으면서도 집에서 쉬고 있으면서도 열심히 노가다를 해서 365개를 모아놨습니다. 365개! 좋도다. 그래서 어쨌든 이 할로윈 기념 이벤트, 이게 왜 이게 이렇게 급작스럽게 방송을 키면서 했던 이유가 뭐냐면, 할로윈 레인저 2개를 100% 획득 가능하다. 100% 획득 가능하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6성, 7성, 8성, 6, 7, 8, 이 똑같은, 이거 셋 다 똑같은 거거든요. 이거 셋 다 똑같은 건데 6, 7, 8성 중에 2개를 100% 주겠다. 8성 2마리 나오면 지리지. 그냥 팬티 지금 팬티 바로 갈아입어야지. 엄청난 이벤트. 물론 8성 안 주겠지요. 네, 8성 안 주겠지만 지금 제가 필요한 게 꽤 많습니다. 지금 찰스 7성 한 마리만 있으면 8성 되고요. 그 다음에 7성, 그 AT32 7성 한 마리만 있으면 그것도 또 8성 되고요. 그 다음에 아무튼 이거 할로윈 또 들어올 거고요. 거기다가 또 나머지 애들 거 뭐 이렇게 막 이렇게 아무튼 제가 좀 필요한 것들도 많고, 그리고 이번에 또 뭐지? 이것만이 아닌 또 지금 날짜에 오늘 15일부터 17일까지만, 아 이게 아닌데? 정신이 없다. 오랜만에 방송을 해서 그런가 정신이 없네. 자, 여기 공지 보시면 17일까지. 카톡? 잠깐, 카톡 안 꺼나 내가? 카톡 꺼야 되는데. 어쨌든 자 보시면 10월 15일부터 17일까지 10월 출시 레인저 3배, 슈퍼 레너드 확률 3배, 3배, 3배. 엄청납니다. 이 3배 플러스 할로윈 100% 이벤트 도전할 만하다. 그죠? 도전할 만하다. 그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더군다나 제가 이거 저 오늘 출시된 거라서 이거 정보가 별로 없었어요. 근데 우리 회장 좀도들이, 방송 회장 좀도들이 또 자기 친구들을 다 뒤져가지고 봤더니, 벵골님 이거 꼭 뽑으셔야 돼요. 이 한정판 할로윈 기념 이벤트 이거 꼭 뽑으셔야 됩니다. 엄청난 옵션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 그러니 알겠다. 그래서 이렇게 급하게 키게 되십니다. 어쨌든 그래서 아마 10 플러스 12마리 정도 뽑으면 그래도 좋은 거 한두 마리는 나오지 않을까? 할로윈은 일단 100% 주고, 할로윈은 뭐 8성 안 주겠지만 어쨌든 7성이든 6성이든 나중에 키우면 되는 거니까 어쨌든 갖고 있는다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갖고 있다고 생각하고 일단은 100% 할로윈 2마리 받고, 그 다음에 나머지 10마리 중에서 찰스가 나와도 좋고 뭐가 나와도 다 좋아요. 그래서 지금 딱 이벤트 때 3배 이벤트 플러스 할로윈 100%때 뽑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했어요. 365개면 35개만 더 모으면 10% 아니 5 플러스 1 가차를 두 번 돌릴 수 있는데 어떡할까 하다가 어차피 10 플러스 2고 또 모으면 되니까, 그죠? 할로윈 10 플러스 2 이벤트? 그리고 또 제가 이거 이 한정 뽑기 같은 거 있잖아요. 한정 뽑기 같은 거 할 때마다 여기 따로 이렇게 표시가 되잖아. 그죠? 옛날에 인크레더블 몽이랑 이런 거 그때 뽑을 때도 이렇게 따로 나왔어. 이거 뽑는 거는 또 제 기억이 또 좋은 기억밖에 없기 때문에 좋은 기억밖에 없기 때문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라라라라라라라 가차. 아, 못 뽑겠다. 못 뽑겠다. 100% 준다 그래도 못 뽑겠다.
지금 시간이 11시이기 때문에 소리를 지르면 안 되는데,
가짜. 모르겠다. 그죠? 벌벌벌벌벌벌벌벌. 아, 주라. 벌벌벌벌. 아, 주세요. 주세요. 주라. 이 개 같은.
너의 마음의 안정과 평화를. 개같은. 야이씨. 오케이, 오케이. 조심해. <laughs> 제일 처음 8성 만든
쓸데없는 천사장이 7성을.
그래도 7성이라고.
개 같은 거.
아, 이거, 씨. 아, 7성 천사 제임스를 일단 받았고요. 7성이 천사 제임스가 2단 7성이 나오면 지금 굉장히 기분이 안 좋거든요. 뭔가 불안합니다. 불알.
또 맞아, 두 번째 번째. 아, 이런 개. 아, 마사카. 오랜만에 방송 복귀했는다. 직장. 자, 오랜만에 방송 복귀했는데 이게 뭐하는 짓거리야.
일단 두 마리 날렸고요. 자, 두 마리 날린 데다가 이제 두 마리가 100%니까 지금 네 마리 날렸죠. 네 마리 날린 게 아니고 네 마리는 확정이니까 네 마리는 끝났고, 자, 이제 네 마리 끝나고 8마리 남았어요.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액땜, 그렇지. 우리 항상 얘기하는 액땜. 초반에 이렇게 그지그지 나오면 뒤에는 환호를,
환희와 즐거움과 모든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는
그런 액땜. 세 번째. 하허니. 응? 나 불렀죠? 넌 끝났어. 너에게 행운이란 없어.
칙쇼.
이럴 순 없어. 이럴 수 없어. 찰스라도 주세요. 찰스라도 주세요. 찰스라도 주세요. 그렇게 잘 나오던 찰스는 왜 갑자기 안 나옵니까?
자, 어쨌든 12개 중에 지금 5개가 확정 났고요. 지금 7개, 아직도 그래도 7개 남았어요. 여러분들 모르는 겁니다. 아직도 7개가 남아있어요. 확정 빼고도 7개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엄청난 거예요. 확정 빼고도 7개 남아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제발! 미쳤나. 개 주작이네 이거.
주작.
아이씨. 내 루비 300개 내놔 이 개 같은 것들.
미안합니다.
주작이네 이거. 뭐하는 짓거리야 이게.
재료 이거 뭐야 이거. 경험치 재료도 안 되는 것들, 급들을 개 같은 거 300개를
아픈 몸을 이끌고 내가 얼마나 힘들게 모았던 건데.
자, 6개 남았죠? <laughs> 어이씨. 6개 남았죠? 하나하나 줄 때마다
나의 피와 뼈와 모든 게 다 갈아 마시는 느낌.
아, 마지막에 8성 셀리 주려고 하는 거다. 그렇지. 솔직히 12마리 뽑았는데 다 그지같이 나오다가 셀리를 8성을 준다? 아, 그거는 좀 괜찮아요. 그거는 이득. 좀 이득 보는 건데, 말처럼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어쨌든 이제 6번 남았죠? 다섯, 이제 절반 갑니다. 절반. 절반! 좋습니다. 어차피 8성 안 나올 거 예상하고 있었기 때문에 7성이면 괜찮아요. 7성이면 괜찮아. 7성이면 나쁘지 않습니다. 네, 7성 나쁘지 않아요. 이거부터 만들어야겠다. 이거 옵션이 그렇게 좋다는데 이거부터 만들어야지 그러면. 지금 뭐지? 8성 만들 거 되게 많거든요. 이거부터 투자해야겠다. 딴 거 말고. 일단 6성 안 나오고 7성 위자드 셀리 나왔다는 것도 이득. 그리고 지금 중반에 나왔어요. 중반에. 뒤에 어떤 좋은 걸 주려고 중반에 이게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가봅시다. 자, 이제 그럼 잠깐만. 그럼 계산이 안 되는데 잠깐만. 이거 확정 중에 하나가 빠졌지. 지금 몇 마리 뽑았어요, 우리? 우리 몇 마리 뽑았지? 지금 이게 진짜 6마리째인가? 우리 또 6마리 남았나 그러면? 아, 캔 처음부터 이상하게 계산해가지고 <laughs> 지금 6마리 뽑았죠 우리? 잠깐만. 럭셔리 옐로, 에드워드, 허니, 그 다음에 천사 제임스, 위자드 셀리 5마리 뽑았나? 7마리 남은 건가? 몰라. 뽑다 보면 끝나겠죠?
가자고. 아이고 고시생 애 같은 거. 멀리 꺼져버리라고. 멀리. 좀 멀리 꺼져버려. 내 인생에서 좀 꺼져.
미안합니다. 야, 이거 진짜 너무 다른 거 다 쓰레기 준다. 다른 거 너무 다 쓰레기 주는데 큰일 났다. 아, <laughs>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떡하냐 이거. 큰일 났네.
자, 지금 6마리. 6마리 나, 씨, 계산도
몰라. 다음, 제발 다음 거 팔성 한 마리만.
아니, 그게 아니고 팔성을 떠나서 그거 좀 주세요. 그거 뭐야. 이번에 뭐 보더 정키인가 뭔가 그것 좀 주세요. 육성을 주셔도 되니까
주세요 좀. 여보세요? 주시라고 좀 주세요. 정키 주세요. 아, 잔디 개 같은 거 잔디 안 하지. 방송 안 들어왔지. 잔디 개새끼.
아, 미안합니다. 아, 잔디가
끝까지 나를 아주 그냥 딴지를 거네. 잔디 이 자식이. 아, 그지 같은 자식. 어디 갔다?
아, 잔디 이 자식. 어쨌든 자, 8마리째 갑니다. 8마리째 뽑아주세요.
닥터
뭐 닥터 AK는 만드는 중이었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는 괜찮아요. 아, 근데 찰스가 나와야 되는데. 찰스가 나와야 되는데. 아, 닥터 AK는 만드는 중이라서 뭐 이거는 괜찮고. 아, 이거 완전 망했네. 진짜 이거 완전 망했네. 어떡하냐 이거. <laughs> 아니 이거 뽑기 이따위가 나와. 뽑기 어떻게 이따위로 나오죠? 와, 씨. 뽑기 진짜 극혐으로 나온다. 극혐으로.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건? 아이, 신캐를 좀 주세요. 신캐를 주세요.
신캐를 주세요. 신캐를 주세요. 신캐를 주세요. 펑키셀리 망했다. 칙쇼다시네.
이럴 줄 알았어. 내 이럴 줄 알았어. 내 이럴 줄 알았어. 팔성 줄 리가 없지. 팔성 줄 리가 없어. 육성, 칠성 끝났어요. <laughs> 와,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아, 나 솔직히 한켠의 마음속으로 팔성을 기대했는다.
기대했는데.
육성, 칠성 끝. 무조건 노가다로 만들란 얘기 아니야. 노가다로 만들란 얘기 아니에요. 아, 나. 여러 주작 스멜.
아우, 주작 냄새. 아우, 냄새나. 아우, 라인 레인저스 냄새나.
<laughs> 7성, 6성 딱 나오는 거 보세요.
식쇼!
아, 나 어떻게, 나 레너드도 없는데, 닥터 레너드도 별로 없는데, 별로 없는 게 아니고 아예 없는데. 아, 이거 정키랑 제임스 왜 안 주냐? 육성이라도 정키 제임스 주면 좋은데 정키 제임스를 안 주네. 이 사람들 웃긴 사람들이야. 아니, 3배 확률이라며. <laughs> 어이 참나. 어? 아, 뺑걸림 뭐야, 돈 지가 안 나오면 맨날 주작주작거려 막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생각을 해보세요. 어? 제가 아무 때나 뽑는 것도 아니고 오늘 할로윈 100%에다가 3배 업하는 날인데 한 개도 안 주잖아. 내가 무슨 팔성 달라고 그랬어? 신규 레인저는 육성이라도 좀 달라고 그랬는데 3배인데 무슨 3배 이벤트에 100%까지 걸렸는데 이게 뭐하는 짓이야.
아이, 거지 같네.
아, 몸 같은 소리 이 새끼가 정말. 아, 원래 이렇게 좀 뭐지? 무슨 게임을 하든 이제 BJ들한테는 그런 거 있잖아요. 제 아이디 빌려드릴 테니까 저 대리 뽑기 좀 해주세요. 막 이런 분들 많잖아요. 그죠? 저한테는 그런 요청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습니다. 왜 없는지 아세요?
뽑을 수가 없으니까. 뽑지를 못하니까. 항상 뽑으면 거지 같으니까.
저한테 말을 안 하더라고요, 시청자분들이. 절대 저에게는 대리 뽑기 맡기지 않는다. 아, 또 목미.
너 목미?
아, 미안합니다. 이제 마지막인 것 같은데요. 이제 뭐 100% 2개 나왔고 제가 봤을 때 나머지는 다 쓰레기 같아요. 그냥 누릅시다. 아, 허니 이 새끼. 와,
나 또 왔어. 너 망했다니까. 아까 얘기했잖아.
<laughs> 개 같은 허니.
개 같은 허니. 허니야! 너 뭐하니?
아, 미안합니다. 멘붕이 와서 그래요. 이제 진짜 마지막인 것 같은데. 와, <laughs> 미치겠다 진짜. 미쳐버리겠다. 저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있냐? 아, 그냥 내일 뽑을 걸, 내일 정식 방송하면서 내일 뽑을 걸 그랬나? 와.
너 날 좋아하니?
아,
개 싫어, 개 싫어. 내 인생에서 떠나버려.
개 같은 거. 아, 마지막 뽑기 그냥 마음 비우고 갑시다. 빵상!
아, 슈퍼 레나다.
마지막에 그래도 하나 주네요. 마지막에 하나 주네. 아, 진짜. 아이, 돌아버리겠다.
이걸로 개굴개굴 이걸로 할로윈 만들어 팔성. 너한테 팔성 절대 안 줄 거니까 이거 하나 먹고 떨어져.
개 같은 거. 12번 다 뽑았습니다. <laughs> 아, 미치겠다. 미치겠네요. 라스트. 그래도 요거 100% 위자드 셸리 할로윈 버스터. 저 할로윈 버스터가 우리 도두리 말로는 공격력 500% up, 그 다음에 체력 500% up이래요. 그러니까 거의 뭐 그 있잖아. 문급들, 그 버프 걸어주는 문급들에서 최상위급이다. 핵사기래요. 이게 핵사기. 지금 시청자들 난리 났어. 지금 핵사기라고. 저 핵사기예요. 그러면서 핵사기라고 난리가 났습니다. 엄청난 녀석. 위자드 셀리 한정판 여러분들 다 뽑으세요. 빨리빨리 뽑으시고. 뽑으시고. 아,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된다? 큰일일세. 근데 이거 언제 만들어 또? 이거 언제 팔성 만들어요, 여러분들?
와, 미치겠네. 일단 6성으로 이거를 7성 하나 만들어서 하나 넣고, 방금 뽑은 맥스 레너드로 하나 넣고, 그 다음에 제가 갖고 있는 거 하나 넣고, 하나만 더 얻으면 되네. 게다가 범위 공격이야. 아이언문이랑 중복도 돼. <gasps> 발동 확률도 거의 50%예요. 두 번 중에 한 번은 무조건 발동한다는 얘기야. 아이언문보다 시간도 짧아요. 우와, 핵사기네 저거. 무조건. 근데 그러면 나는 무조건 이거부터 만들어야 되네. 여러분들, 그러면 제가 솔직히 여러분들한테 궁금한 게 있는데, 자 보세요. 제가 지금, 아니 뭐 이거는 솔직히 이거는 필요 없어요. 네, 이거는 어차피 이제 한 마리만 더 만들면 되니까 이거는 그냥 계속 열심히 노가다해서 만들면 되는 거고, 이건 필요 없고 이건 필요 없는데, 제가 뭐가 있냐면요, 지금 저거 AT 한 마리 남았죠? 그 다음에 이거 지금 보시면 찰스도 한 마리가 남았어요. 찰스도 한 마리 남았고, 지금 저거 AT도 한 마리 남았거든요. 두 개 한 마리 남았어요. 두 개 한 마리 남고, 요것도 이제 거의 뭐 두 마리밖에 안 남았고, 지금 엄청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저런 게 있는데 그래도 셀리 먼저 만들어야 됩니까? 왜냐면 제가 셀리 지금 아무것도 몰라서 그러는데, 그래도 셀리 먼저 만들어야 됩니까? 이거? 위자드 셀리 먼저 만들어야 되는 거 맞는 거예요, 그게? 이번 슈레데이 때 하나만 떠주면 얘 바로 만들 수 있어요. 이번 슈레데이 때 하나만 떠주면 7성 맥레 하나만 떠주면 얘 바로 만들 수 있거든요. 얘 바로 셀리 바로 8성 만들 수 있어요. 얘를 가야 됩니까? 아니면은 찰스를 가고 좀 더 기다렸다 셀리를 만들고 할까요? 고민, 내가 엄청, 여러분들도 고민되지. 나도 고민이 돼요, 지금 그게. 찰스가 여러분들 엄청 좋은 캐릭터예요. 체력 올려주고, 아, 잠깐만. 찰스가 몇 프로, 400% 올려주나? 몇 프로 올려줘요? 찰스가 몇 프로 올려주는 거지, 체력을? 찰스가 체력을 몇 프로 올려주죠? 400% 아닌가? 600%. 아, 600% 올려줘요? <laughs> 그래? 아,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갑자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도두리 말이 사실이면 셀리가 500% 올려준다면 체력을. 그러면 셀리를 만들어야 되네, 찰스보다는. 그죠? 그죠? 제 얘기가 맞는 거 아닙니까? 찰스 아이스 브라운 지립니다. 그 조합 지려요. 그래서 지금 만들려고 하는 건데 한 마리 남았는데, 아, 그래서 오늘 솔직히 12마리 중에 찰스 7성 하나는 나올 줄 알았더니 안 나와가지고. 그렇게 하면 쎄. 블랙문, 아이언문, 셀리, 찰스 이러면 와, 버프게 하드 트리오들.
엄청나죠. 찰스, 블랙문, 블랙문은 빼자. 근데 블랙문은 빼고 아이언문, 위자드 셀리, 찰스 이거 세 마리만 B 라인업에 딱 넣어주고 앞에 공격 딱 뽑은 다음에 빠방빵 빠방빵 하면 끝나. 딱 끝. 완벽합니다. 완벽해요. 잠깐만. <laughs> 극혐이야. 극혐이야. 이거 뽑은 거 봐. 극혐이야. 어쩜 좋아. 극혐이야. 너무 거지 같아. 론 잠깐 빠지고. 잔디도 키워야 돼요. 왜냐면 잔디도 지금 7성이 있기 때문에 얘는 키워서 6성 발라가지고 넣어주는 걸로 하고. 그래. 이제 B 라인업에서 이렇게 해서 레벨업 시키면 될 것 같고요. 아, 잠깐 보여드려야 되는구나. 그러면 여러분들 그냥 우리 위자드 셀리 먼저 만드는 걸로 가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B 라인업이 지금 6성, 요거 6성, 7성 위자드 셀리 있죠. 이렇게 가면 제가 지금 8성 요거 하나 뽑은 적 있어요. 요거 하나 뽑았고요. 7성 두 마리 있죠. 제가 하나 갖고 있었어요. 저번 주 슈리데이 때 하나를 뽑았거든요. 그래서 두 개, 지금 7성 두 개 있죠. 그다음에 6성이 두 개, 6성 두 개 있습니다. 그러니까 6성은 뭐 잘 나오니까, 잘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마 이 6성 셀리는 7성 만들기는 빨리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7성에 두 마리 바르고 6성, 7성 만든 다음에 세 마리째 바르고, 이번 주 슈레데이에서 7성 하나 나와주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해서 딱 하면 8성 샷, 8성 샷, 셀리 8성 샷 이렇게 가는 그런 시나리오거든요. 아, 또 친구 초대하면 6성 슈레 줍니까? 그거 받고, 그러면 6성 슈레도 하나, 7성 슈레도 하나 이렇게만 나와주면 되네. 이번 주말에. 6성 슈레 하나, 7성 슈레 하나 이렇게만 나와주면 셀리 바로 8성 샷. 셀리 발로, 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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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 그냥. 미안합니다. 그리고 또 만약에 운 좋게 7성 슈레가 두 마리가 나와준다. 그럼 바로 찰스 샷, 찰스 셀리 샷. 엄청나지 않습니까? 찰스 셀리 샷. 바로 이번 주 주말에 기대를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좀 아쉬운 거는 이번 10월 신규 레인저 이걸 제가 왠지 제 느낌상 이거를 못 뽑을 것 같아요. 이거 제임스하고 정키 이거 못 뽑을 것 같아요. 그게 지금 가장 속상합니다. 이 녀석들이 거의 핵사기라는, 얘네들도 지금 거의 핵사기라는데, 벌써 눈치채신 분들 많죠? 티켓 4개, 티켓 4개, 형, 티켓 4개, 형. 아이고, 뽑을 거예요. 뽑을 겁니다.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끝까지 안 보시고 뭐야 이 새끼 말이 왜 이렇게 많아 이러면서 끄신 분들, 영상 끄신 분들은 이 4개 뽑는 걸 보실 수 없습니다. 시간 제임스 8성 슈마가 300 스테이지를 그냥 깨요. 와, 그러니까 이제 이거 아무튼 둘 중에 정키라든 제임스 둘 중에 하나를 무조건 뽑아야 되는데, 육성이라도 좋으니까 뽑아야 되는데 찬찬히 하면서 올리면 되니까.
지칙슈레 세 개 한번 뽑아봅시다. 한번 가봅시다.
자, 10 플러스 2 망했으니까 이거 하나 줘야지. 이거 하나 줘야지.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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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제발 좀 주세요. 제발 좀 주세요.
꺼져? <laughs> 제가 아무리 해도 요번 달 말에 분명히 또 세비 이벤트 한번 뜨지 않습니까? 그때까지는 아마 이거를 300개를 절대 못 모으고요. 네. <laughs> 진짜 힘들게 모았거든요. 정말 엄청 힘들게 모은 거예요, 저거 300개. 슈마 되고 나서 슈퍼 마스터 레벨 되고 나서 슈마레 되고 나서 제가 그 뭐지? 슈마레 되고 나서 제가 엄청 그거 한 거거든요. 엄청 그 뭐지? 엄청 돌렸던 건데, 슈마 그래서 레벨업 할 때마다 7개씩 주니까, 네, 그걸로 계속 레벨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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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제가 365개까지 만들었던 건데 이제 힘들어요. 이제 레벨이 잘 안 오르기 때문에 힘들고요. 지금 <laughs> 큰일 났다. 정키랑 저 제임스를 무조건 뽑아야 되는데 저거 못 뽑으면 답이 없는데. 저거 10월 레인저라서 저거 한 3달 지나야 나올 거 아니에요. 3달 지나야 뭐 뽑기에서 뭐 다시 한번 이벤트 뭐 이러면서 할 거 아니에요. 이거 좀 큰일 났습니다. 저걸 못 뽑은 게 좀 안타깝습니다. 육성이라도 좀 뽑았으면은 그래도 뽑았으니까 됐다 하고 그냥 편안하게 할 텐데 아예 못 뽑은 상황은 이건 좀 타격이 좀 크네요. 일단은 어쨌든 여러분들 위자드 셀리 조만간 여러분들한테 선보일 수 있을 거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도 역시 뽑기는 망했습니다. 또 망했습니다. 요즘 뽑기가 너무 안 좋네요. 너무 안 좋습니다. 뭔가 패망의 길을 걷고 있는 레인저스.
라라라라라라라
그래도 우리 이 서비스가 종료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같이 무과금으로
무과금으로 끝까지 한번 해봅시다. 우리 슈퍼마스터 레벨 99가 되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많이 좋아져서 방송 복귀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내일부터는 정말 텐션 높고 재밌고 많은 컨텐츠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간 기다려주셔서 고맙습니다. 내일 뵙도록 하죠.